여러분, 재밌는 게임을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것만 얘기하려고 지금 영화 끝나는, 영화가 끝나는 타이밍을 잡고 있었어요.
뭔데요, 뭔데요? 빨리 말해주세요.
간단한데 굉장히 재밌어요. 아, 저는 안 할 거예요. 아, 제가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바로바로 보리보리쌀.
보리보리쌀이요?
근데 두 명씩 할 거예요.
근데 왜, 왜, 왜 너는 왜 안 해?
괜찮겠어요? 저는 이제 일곱 명이잖아요. 딱 센스 있게 저 한 명 빠져, 빠져주고 두 명, 두 명씩, 두 명씩.
못한대요?
이렇게 두 명, 이렇게 두 명, 이렇게 두 명. 막내 라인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 일어나세요. 두 명 이렇게 일어나세요.
그 지면 어떻게 되는 건데?
에? 지면 이제 뭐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 퓨즈가 정해주는 거죠.
뭐가 있어요?
네. 벌칙을 이제, 아, 벌칙을 이긴 사람이 얘기해주기. 정해주기.
그래?
깔끔하죠? 자, 시작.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보리할 사람하고 쌀, 아, 정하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제 잡으시면 돼요. 어, 너 뭘 뭐 하고 싶어? 이게 유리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 네. 자, 자.
발음 정확해서 그래. 정확해서 살.
네. 혼날 뻔했다.
보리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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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보리, 쌀. 어, 근데 그거 재미없으면 엠케이가 벌칙인가요?
재미없으면 큰일 나요.
야, 엠케이 너가 벌칙이야. 이거 재밌어야 된다. 재밌는 게임이라고 해서 하는 거다 우리는.
다 기대하고 계시는 거니까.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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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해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
이 원숭이보다 안 귀여우면 안 재미없으면 큰일 나요.
재밌게 해주세요. 어, 시작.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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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원숭이보다.
우! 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빨리 빨리 더 해봐, 더 해봐. 어, 빨리 해봐. 아, 저, 저, 저 중간에 자, 그냥 잡아, 잡혀주고 그래줘.
야, 뭐 귀신 지나갔어 지금. <laughs> 아닌 것 같아.
어, 어, 빨리, 빨리 해봐, 더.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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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쌀, 쌀, 쌀 잡혔네. 쌀. 잡혔어. 아, 이제 너가, 너 이제 시켜야 돼. 제발. 뭐지? 아, 이게, 이게, 어, 야, 자. 자, 자, 시키는 거 해야 돼요, 민성이가.
제발이 되잖아.
시키세요. 아니.
뭐 게임을 게임을 하는 거야? 벌칙을 그냥 하는 게 하고 끝나는 거야.
여기서부터 게임 바꾸자.
거의 바꿀게요. 예. 바꾸고.
아니, 일단 두 명 지면 다 해요.
안 돼. 그럴까요? 그러면은 벌칙 안 할 거예요? 알았어요. 그러면 바로 이어서 두 명 갈게요. 이 두 명. 또 게임하면 또 자존심이 있다.
네.
이제 있죠?
아니요?
없어요?
네.
그럼 진 걸로 하세요. 진 걸로 할게요.
예?
얘기하시잖아. 서로 지금 수다 떠시잖아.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재미없어가지고 다들 사진만 찍잖아.
아, 엠케이.
무슨 소리야 지금? 그러면 자존심이 없대요 게임에. 그럼 이게
재미없으신 분 손 내려. 봐봐.
아, 완장일치.
아!
아니 잠깐만.
재밌는, 재밌으신 분 노래 불러. 봐봐, 없잖아. 아무도 안 계시잖아.
I love it.
오케이.
아, 일단 가보세요.
오케이, 할게요, 할게요.
아무도.
집, 집중할게요. 한번 집중해볼게요.
무, 무슨 게- 무슨 게임인데 한번 말해봐.
보리보리 쌀, 보리보리 쌀.
최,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보자, 한번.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공격, 수비.
공격인가요?
하세요. 시작. 말을 하면서 해야죠.
Yeah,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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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싸, 보리, 보리. 어, 아파요.
이렇게 해야 재밌지 또 이렇게 어? 어 이런 스타일로 해야 재밌지.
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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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깨, 무릎.
좋아 좋아, 이런 거 아주 좋아. 어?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말한 거야.
이거는 제이어스가 살린 거지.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이런 걸 딱 뽑아내려고 어? 해봐, 더 해봐.
아, 이제 끝났는데. 보리, 보리, 쌀? 어.
어, 다 껐어. 아, 졌어요. 자, 여기 대기하고 있으세요. 자, 바로 이어서 갈게요. 그럼 바로 갈게요. 자,
나 잡는 거밖에 안 했어.
그래 이긴 거예요.
그래?
어. 자, 공격, 공격하실 거예요?
아이고야.
수비 시작합시다. 시작.
보리, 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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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 졌어요. 너무 재미없게 졌어요. 졌어요.
재미없게 졌어.
자, 진 사람은 이제 이션이요, 제이어스요. 이제 그리고 라온이.
세 명이서 할까?
세 명이서 어, 그 한 명 정할까요? 벌칙 한 명으로.
한 명은 해야지.
그러면 한 명은 부전승으로 하고 한 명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위로.
아니, 한 명은 이제 우리 네 명 남았잖아. 제이어스, 라온이, 나, 엠케이 남았잖아.
어.
이제 가위바위보를 진 사람이 엠케이랑 해서 거기서 진 사람이 벌칙하는 거야. 엠케이랑 같이.
어, 이거 뭐 이상한데?
자, 셋이 다 가위바위보 하자. 한 명만 하는 거야, 지면은. 가위, 가위, 가위보, 가위바위보,
어, 어.
역시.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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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보, 보. 자, 이제 너랑 나랑 해서 하는 건데.
근데 내가 지면 내가 지는 거야?
어.
그럼 왜 갑자기 그렇게 돼?
너는 주도했잖아.
어.
주도했는데 실패했잖아.
아니 엠씨 안 한다고.
아니야.
아, 해보자 그럼. 내가 이겨줄게.
알았어.
가위바위보 보. 자,
뭐야?
<laughs>
뭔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난이도, 난이도 높여가지고 쌀 아닌 거 잡았으면은 그때 지는 거예요. 아, 원래 이렇게 재밌게 하는 거 레벨 올라갈수록 난이도 오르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쌀. 맞아. 쌀 언제까지 해야 되는지 나.
보리, 보리, <laughs> 보리, 보리, 쌀, 오호호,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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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laughs>
엄청 좋아해.
보리, 쌀, 어?
표정 보면 세상 진짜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지금 보면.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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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너 못 잡으면 너 게임 지는 거야. 보리, 쌀.
어? 어? 쌀?
보리.
어! 당첨! 엠피 당첨이다. 당첨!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아, 근데
뭐가 돼요?
어, 너 팬분 소리, 팬한테 소리 지른 거야?
아, 뭐서 애교 부리고 가지고 소리 질러.
자, 나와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저기 엠씨 써있는 엠씨 써있는 엠씨 저기 써있어요. 저 엠씨 저기.
어, M, 엠씨, 엠씨석이네, 엠씨.
엠아이씨, 엠아이씨.
아니,
자, 다 너를
엠,
뭐, 내가 왜 이렇게 됐지?
위한 거야.
거기서 뭐 할 건지 일단 얘기하고 앉으세요.
아니, 제가 뭐 해야 되는데요? <laughs> 제가 뭘 해야 되는데요?
벌칙 뭐 해야 될까요?
노래 한번 불러줘.
벌칙으로 노래?
그래.
알았어.
벌칙으로 근데 저번에 프리스타일, 무반주 프리스타일 섹시 댄스가 더 좋지 않았어?
맞아, 맞아. 저번에 거의 그때 노래 했잖아.
오.
프리스타일 해줬잖아. 나 그때 췄잖아. 그때 프리를.
어, 무반주 프리스타일 댄스.
어, 무반주 프리스타일 댄스.
섹시 댄스.
에?
무반주 프리스타일 섹시 댄스요.
아, 노래라면서요.
아니, 바뀌었어요.
여기 노래 나오잖아, 그게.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인 거예요.
아, 노래라면서. 아, 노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노래, 노래 해주세요, 그럼 노래.
그럼, 여러분 무슨 노래 할까요?
유튜브 노래 나오는 거 맞춰서 해.
어, 어, 그러면은, 일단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한번 물어보고.
네.
여러분 뭐 듣고 싶으세요? 팝송. 콘서트? 처음 시작 뭐였지? 잠깐만.
나도 알아. 아, 이거.
이건 스토커입니다. 이거 세상에서 제일 비싼 단독 공연 가수는 나고 맞나? 관객은 너 하나. 화려한 막이 이제 곧 올라가기 전에 그저 몇 가지만 주의해줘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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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케이. 오. 우! 박수! 더 크게! 우! 우! 감사합니다.
다음엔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준비해주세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게임을 하려고 했거든요. 제가 혼난 기분이에요, 살짝.
네.
뭔지 아시죠?
잘했어요. 네.
어, 벌 받았어요, 제가? 아, 아 알았어요. 아, 아, 알았어요.
재미없었어.
잘했고요. 네.
아,
다음, 다음, 나, 나중에 게임 재밌는 걸 준비해봐요.
아, 생각해보니까 제가 게임 주도할 때마다 제가 벌칙을 했네요.
그 이유는 차차 생각을 해보면은 답은 나올 거야. 너가 더 잘할 걸.
내가 더? 아, 저 저번에 재밌었거든.
그렇지.
이번에 솔직히 좀 그렇게 했지만 저번 게임 재밌었잖아.
제가 저번에 뭔 게임 했어 우리?
저번 게임 뭐 했죠, 여러분?
아이 자, 자.
아, 그거 맞나? 어, 아, 뭐 있었는데 재밌었는데 그거?
아. 얘들아, 이제 배고프지 않니? 저녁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 허기가 지네. 아, 아, 배고프다. 괜찮냐? <laughs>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너무나도 따끈따끈한 시간이었어요.
맞아요.
여러분의 사랑이 나를 따뜻하게 만들어줬어.
네.
어때요? 어때요? 라온이도 마이크 한번 잡아보시죠. 오랜만에.
어, 일단은 삼 개월 가까이 저희와 함께 내일, 일단 내일도 마지막이지만 또 다시 얘기 드리는 거지만 진짜 그 긴 시간 동안에 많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보러 와주시거나 또 저희를 위해 정말 고생해주신 우리 퓨즈들 정말 너무 감사하고 진짜 앞으로도 저희가 함께 할 수 있다면은 저희 온앤오프는 언제나 행복할 수밖에 없고 꽃길을 걸을 수밖에 없어요.
네. 예. Listen carefully 해주세요, 여러분.
네.
옆에, 옆에 분들 listen carefully 좀 해주세요. 예, listen carefully.
네.
예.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저희가 이제 컴, 저희가 이제 내일 후면은 잘 못 만나겠지만, 예, 컴백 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딱 눈 딱 감고 기다리시면은 바로 저희가 컴백이 돼 있, 돼 있을 거고, 또 이렇게 저희가 또 만나서 재밌는 얘기를 나누면서 어떻게 지내왔는지도 얘기를 많이 나눌 거예요. 또한 또 이번에 저희 일본 또 네, 컴백 쇼케이스가 있, 아, 쇼케이스래.
네.
컴백이 있으니까.
저희 열심히 연습할게요. 여러분 퓨즈들 우리 생각하면서.
네.
여러분들 힘든 일 있을 때마다, 퓨즈들도 힘든 일 있을 때마다 항상 ONF 생각하면서, 예?
네.
힘내세요.
팀.
항상 엎어지면은 일어날 수 있잖아요.
네.
예.
이렇게요.
예, 여기.
아, 여기구나. 아, 아, 그렇구나.
그쪽이. 엎어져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우사인 볼트가 빠른 이유가 끝까지 가서라 그랬어요.
맞아요. 제가 느렸던 이유도 끝까지 가서요. 예.
김연아 선수가 한 번에 점프로 탄생된 게 아니야. 만 번의 점프 연습으로 탄생된 거야.
만복이요?
만, 만 번의 점프.
만 번에.
예.
아, 만 번의 점프.
아, 예. <laughs> 네.
얘기 하세요 더.
<laughs>
네, 그렇게 저희도 항상 열심히 하면서 퓨즈 생각하면서 할 테니까 항상 ONF 생각 많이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그래요.
뭐 엠케이도 하고 싶은 얘기 있다고?
에?
하고 싶은 얘기 있다고?
아니, 아니, 아니요.
네. 그럼 저희 인사할까요?
네.
I love you.
애들아.
밖에 나가서 퓨즈, 퓨즈들 가까이 말고 퓨즈들.
퓨즈들 오늘도 예쁘네.
항상 저희는 마음속에 있는 거 알죠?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와, 네. 여러분 이제 인사, 인사, 인사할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예.
엠씨. 예. 여러분 항상 감사해요. 오늘도 맛있는 저녁 많이 많이 드-, 먹고 같이 살찌고 인-, 인사할게요. <laughs> 하나, 둘, 라이쇼 온앤오프였습니다.
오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사랑 저버렸는데요.
고마워요. 여러분 고마워요. 안녕.
바보 같은 날 눈물이 날까. 바로 바로.